세계 최고 두뇌, 최대 부호, 성공 집단을 탄생시키는 유대 솔로몬 탈무드 제162장. 뿌린 대로 거두리라. 어떤 이에겐 재난을, 어떤 이에겐 행복을. 니콜라이 1세는 허름한 작업복이나 오래된 군복을 입고 거리를 돌아다니며 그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살펴보거나 자신에 대한 평판을 듣는 것을 좋아했다. 어떤 경박한 사람들은 이 변장한 차르, 즉 황제 앞에서 함부로 입을 놀려 신세를 망치기도 했다. 유대인 지역에 있는 마을을 돌고 있었을 때 황제와 그의 수행원들은 사냥을 하려고 숲속에 들어갔다. 니콜라이는 그때 누더기 외투를 입은 병사로 변장하고 있었는데 도중에 길을 잃고 헤매게 되었다. 저녁 때였다. 눈발이 흩날리기 시작하더니 점차 거세져서 급기야는 본격적인 눈보라가 몰아쳤다. 다행히 니콜라이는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는 민가를 발견하여 늙은 유대인 과부가 경영하고 있는 여관을 간신히 찾아갈 수 있었다. 노파는 동사 직전의 병사를 맞이하여 빗자루로 눈을 털어주고 누더기 외투를 벗긴 뒤 몸을 녹일 수 있도록 난로 옆으로 데리고 갔다. 그런 다음 커피의 한 종류인 키크니가나 한 잔을 먹였다. 그의 몸을 깨끗이 닦아주고 그를 위해 식사 준비를 하면서 노파는 연신 딱하기도 하지 도련님이 하마터면 동사할 뻔했구려 하고 말했다. 여관의 한 방에 농부들이 들어있었다. 그들은 누더기를 걸치고 덜덜 떨고 있는 병사를 보고 그가 황제 니콜라이라는 것은 꿈에도 모른 채 황제에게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쏟아지라고 저주하기 시작했다. 그들이 불평불만을 하소연하는 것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었다. 황제가 그들에게 해준 것은 그들을 뼈와 가죽만 남겨놓고 노예로 만든 것과 그들을 종신병으로 징집한 것뿐이었다고 불평했다.
하지만 노파는 차르를 두둔하며 그를 위해 해명했다. 그녀는 농부들에게 진짜 책임자는 누구인지 아무도 모른다고 말하고 황제가 아무리 천사 같은 분이라 해도 그를 모시는 귀족들이 그를 아무것도 모르게 내버려뒀기 때문에 백성들을 도울 수 없었던 것뿐이라고 말했다. 나는 못 믿겠수. 하느님이 황제로 선택하신 분이 그래 그걸 잊어서는 안 되지. 나쁜 사람일 리가 없지. 그는 하느님으로부터 기름으로 세례를 받은 분이니까. 노파의 의견에 동의할 수 없는 농부들은 점점 흥분하기 시작했다. 그들은 그녀를 예로 들어 그녀 같은 늙은 과부의 외아들을 빼앗아가는 잔인한 처사가 어디 있느냐고 말했다. 하지만 노파는 아들을 군대에 빼앗긴 것은 황제의 책임이 아니라고 완강하게 주장했다. 노파는 만약 황제가 그녀의 사정을 안다면 반드시 아들을 돌려보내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었다. 노파는 이야기를 하면서도 그녀가 도련님이라고 부르는 병사에게 음식과 마실 것을 계속 갖다 주고 있었다. 농부들이 여관에서 나가자 노파는 니콜라이를 위해 쾌적한 잠자리와 따뜻한 담요를 갖다 주었다. 니콜라이 1세를 손님으로 대접하게 된 것은 노파에게는 놀라운 행운이었다. 아침이 되어 노파의 도련님은 청어를 한 토막 먹고 키크니가나 한 잔을 마신 뒤 노파에게 물었다. 할머니, 어떻게 하다가 외아들을 빼앗겨 버렸습니까? 그건 내가 가난한 과부이기 때문이지요. 부자는 돈으로 매수해서 아들을 군대에 보내지 않아도 된다우. 하벨, 즉 유괴제라는 뜻의 특별한 장교는 가난한 사람들의 목소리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아요. 우리 아들처럼 외아들이라도 사정없이 유괴해 간답니다. 항의해도 소용없어요. 그럼 왜 이 지방의 지사에게 항의하지 않았습니까? 노파가 대답했다. 물론 했지요. 그런데 지사님을 만나는 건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렇지만 결국 탄원서와 우리 아들이 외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지방 법무국의 서류를 제출했답니다.
나는 지사님께 아들을 돌려달라고 머리를 조아렸다오. 지사님은 돌려보내겠다고 약속해 주었지만 결과는 보시다시피 이 꼴이지 뭡니까. 벌써 반년이나 지났는데 아직도 돌아오고 있지 않습니다. 노파는 크게 한숨을 내쉰 뒤 오랜 고생이 깊게 새겨진 얼굴을 흔들며 말했다. 그런 건 다 소용없다오. 도련님, 가난하고 늙으면 정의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법이라오. 니콜라이는 노파에게 편지지 한 장을 갖다 달라고 요구했는데 그녀는 마침 가지고 있는 것이 없었다. 그는 그녀의 책장 위에 있던 시편에서 여백이 있는 마지막 페이지를 찢어 거기에 무언가를 써넣었다. 그는 그 쪽지를 노파에게 주면서 그것을 가지고 도시로 가서 관리에게 주라고 말했다. 그러면 관리는 그것을 해당 부서로 보내줄 것이고 그렇게 되면 아들이 틀림없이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이었다. 노파는 놀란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면서 말했다. 아이고 도련님, 그 종이 조각에 무슨 좋은 말이라도 써놓으신 게요. 지사님이 직접 약속해 주셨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다니까요. 도련님도 마찬가지일 거유. 관리님은 도련님의 편지와 그것을 가지고 간 나를 보고 웃기만 할 거요. 니콜라이는 그 편지가 반드시 도움이 될 거라고 장담했다. 그는 노파가 말과 썰매를 준비해주면 얼마쯤 함께 가주겠다고 약속했다. 썰매에 타자 니콜라이는 노파에게 그 편지를 관리 말고는 아무한테도 보여주지 말라고 단단히 주의를 주었다. 중간에 그는 썰매에서 내렸다. 노파에게 따뜻한 작별 인사를 하고 아들이 돌아오면 함께 다시 만나자고 약속했다. 도시로 들어간 노파는 니콜라이가 시킨 대로 관리의 집에 가서 직접 편지를 전달했다. 관리는 그것을 읽더니 당장 그녀를 안으로 불러들여 의자에 앉혔다. 그리고 그녀가 작은 도련님이라고 부르는 그 남자의 인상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해 달라고 부탁했다. 그녀는 그 병사가 어떠한 차림을 하고 있었으며 동사 직전까지 눈을 흠뻑 맞고 그녀의 여관에 뛰어든 것을 얘기했다.
노파는 또 이런 편지는 가지고 오고 싶지 않았지만 그 병사가 억지로 들려보냈다는 말도 했다. 관리는 노파에게 병사의 말을 듣기를 정말 잘했다. 이 편지 덕택에 아드님은 곧 돌아오게 될 거다 라고 말했다. 그는 썰매가 있는 곳까지 그녀를 데리고 가서 썰매에 오르는 것을 도와주었다. 그리고 아드님은 곧 돌아올 거라고 다시 한번 강조했다. 그 말대로 얼마 안 있어 노파가 사랑하는 아들은 새 모피옷을 입고 파발마가 이끄는 썰매를 타고 돌아왔다. 그녀와 아들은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 흥분이 가라앉자 아들은 하벨이 그를 유괴한 것에서부터 집에 돌아올 때까지 자신이 겪어야 했던 모든 고난을 얘기해 주었다. 그녀는 그녀대로 아들에게 자신의 신상에 일어난 일을 모두 얘기했다. 한 가난한 병사가 그의 제대를 명한 편지를 써준 일과 자신은 내키지 않았지만 병사가 억지로 그 편지를 전달하게 한 것 등에 대해 모두 말했다. 그런지 며칠이 지났을 때 노파와 아들은 마을 농부들로부터 하벨이 살고 있는 도시에서 일어난 사건에 대한 얘기를 들었다. 밤에 카자크 병사들이 도시를 포위했고 이튿날 아침에 당국자들이 하벨과 도시의 부자들을 모두 잡아들여 쇠사슬로 엮어 끌고 갔다고 한다. 그 이유와 행선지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다시 며칠이 지나자 지사가 직접 도시에 와서 부잣집 아들들을 모두 군대에 끌고 갔다. 노파와 아들은 그 병사의 정체와 병사의 지시에 선뜻 따르지 않았던 것에 대해 마음을 졸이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장교들이 여러 명 탄 호화로운 마차가 그들의 여관 앞에 멈춰 섰다. 모자가 그들이 들어오는 것을 불안하게 지켜보고 있으니 한 장교가 자기들은 그녀와 아들을 좋은 친구와 만나게 해주기 위해 찾아온 것이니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고 말했다. 어머니와 아들은 그들의 재촉에 서둘러 마차에 올라탔다. 두 사람은 행여나 마차를 더럽히게 될까봐 몸을 조그맣게 움츠리고 있었다.
궁전 앞에 마차가 멈추자 번쩍이는 옷을 차려입은 하인들이 달려나와 그들에게 인사를 했다. 그들은 두 사람을 욕실에 안내하여 몸을 깨끗이 씻어주고 좋은 옷을 입혀주었다. 그런 다음 제2궁전으로 데리고 가서 그들이 쉴 방으로 안내했다. 또 유대의 식품 규정에 맞는다는 것을 증명하는 서류와 함께 맛있는 음식이 운반되어 왔다. 두 사람은 궁전에서 일주일 동안 머물며 최고의 음식과 음료를 마음껏 즐겼다. 일주일 뒤 집사가 두 사람을 더욱더 으리으리한 궁전으로 데리고 가더니 호화롭게 장식한 연회장 앞으로 안내했다. 두 사람이 그곳에 앉아 기다리고 있으니 옆문이 열리고 니콜라이 1세가 들어왔다. 그 남자가 다른 방으로 안내해 주려나 보다 하고 두 사람은 자리에서 일어났다. 니콜라이는 노파에게 다가가 웃음 띤 얼굴로 말했다. 할머니, 나를 잘 보세요. 내가 누구인지 모르시겠습니까? 그녀는 차르, 즉 황제의 얼굴을 한참 동안 뜯어보다가 고개를 옆으로 저었다. 그러자 니콜라이는 제복을 벗고 그녀의 여관에 뛰어들었을 때 입었던 누더기 외투를 걸치고 그녀 앞에 다시 나타났다. 이게 웬일이요? 우리 작은 도련님이 아니시요. 노파는 놀라 정신을 잃고 말았다. 노파가 다시 정신을 차렸을 때는 왕의 침대에 누워 있었다. 그녀 옆에 아들과 의사가 서 있었다. 그녀는 작은 소리로 수없이 되풀이했다. 우리 작은 도련님, 우리 작은 도련님. 그녀가 기운을 회복한 며칠 뒤 니콜라이는 다시 한번 노파를 불렀다. 황제는 청어와 키크니가나에 대해 치하하고 나중에 노파의 아들에게 러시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될 수 있는 막대한 선물을 주었다.